네, 종목 설정인데요. 종목 설정 금요일에 남자가 나오셨어요.
네.
누군지 좀 소개 좀 해주세요.
디테일한 남자. 이분만큼 그 속속들이 이분만 보면 이제 생각나는 종목이 있죠.
네. 뭐?
놀랄만도.
놀랄만도 하지의 만도.
놀랄만도 하지의 만도.
<laughs> 놀랄만도 하지.
놀랄만도의 주인공 김종효 전문위원 모시겠습니다.
<laughs> 네, 안녕하세요.
네, 안녕하십니까.
안녕하십니까?
놀랄만도 하지.
네, 놀랄만도.
<laughs> 또 <laughs> 오늘 어떤 얘기부터 할까요?
네. <laughs>
네, 그 FOMC 얘기를 좀 해봐야 될 것 같은데요.
네네.
저는 뭐 기존에 얘기하시는 분들이랑 시각이 약간 좀 다릅니다.
음,
그래서 우리가 지금 여기서 가장 놓치고 있는 게 뭔가 핵심 포인트가 뭔가에 대해서 얘기를 해보고 싶은데, 저는 연준의 뭐 점도표 이런 거 다 중요하지만 제일 중요한 건 성장률 전망이 제일 중요했다고 생각하거든요.
네.
음,
그래서 준비된 그림을 보시면 날이 가면 갈수록 성장률 전망이 떨어지고 있는 미국입니다.
음.
그러니까 연준의 전망이죠.
네.
연준이 미국의 성장률을 전망한 것이 올해 작년 9월 달만 하더라도 2.3%, 작년 12월 달에 2.4%였는데 지금 2%대로 내려왔고요. 이러한 흐름이 2017년, 2018년, 2019년까지 계속되고 있다는 얘기가 되겠죠.
음.
이게 무슨 얘기를 뜻하고 있는 거냐?
네.
금리 인상이 늦어진다? 뭐 금리 인상과 관련된 문제들 물론 중요합니다만 금리 인상과 맞물려서 연말에 대선까지 같이 맞물리면 변동성이 커질 수 있다는 게 첫 번째 포인트고요.
네. 네. 네.
두 번째 포인트는 힐러리가 되든 트럼프가 되든 각국에 대한 통상압력은 높아질 수밖에 없다라는 게 핵심 포인트입니다.
네.
그러니까 미국의 성장률이 줄어들게 되면, 즉 소비와 부동산으로 견인했던 경기가 상대적으로 더 올라가지 못한다. 그리고 화폐, 그러니까 통화 정책으로 이루었던 여러 가지 이 부양책들이 더 이상 경기를 윗방향으로 밀어올리지 못한다고 생각하면 제조업 쪽을 강화할 수밖에 없는 거고요. 제조업을 강화하는 과정에서 가장 먼저 나타날 수 있는 것은 미국의 통상압력을 늘릴 가능성이 가장 높다라는 거죠. 역사적으로도 이미 미국이 경기가 침체될 때마다 뭐 슈퍼 301조를 포함한 통상압력을 강화했다라는 것은 불보듯 뻔한 일이고요.
네.
이건 지금 누가 되든 상관이 없습니다. 트럼프는 대놓고 떠들고 다니고 있는 거고, 힐러리가 돼도 통상압력이 높아지는 것은 매한가지다라는 거죠.
네.
여기에 과연 한국을 포함한 수출 지향 국가들, 제조업 지향 국가들이 잘 버텨낼 수 있을지는 좀 점검이 필요한 것 같고요.
네.
그 부분을 가장 핵심으로 봐야 되지 않나라고 보고 있습니다. 또 하나 이제 봐야 되는 것은 안전자산 더 올라갈 수 있겠느냐라는 얘기를 많이 하고 있습니다만 그래도 올라가고 있다라는 거죠.
네.
도대체 마이너스 수익률을 내고 있는 독일 국채, 그 다음에 일본 국채, 그 다음에 1%대에서 역대 최저치를 보여주고 있는 미국 국채 수익률이 왜 계속 낮아지면서 가격을 끌어올리고 있느냐?
그러니까 여기서의 흐름이 멈춰야 안전자산 쪽에서 조금 돈이 빠져나오던지 아니면 다른 쪽에 눈을 돌릴 텐데 여전히 안전자산이 가장 강하고 안전자산이 가장 안정적으로 흘러가고 있는데 왜 다른 자산에 관심을 가지냐는 거죠. 그래서 우리가 봐야 되는 포인트는 두 가지다라는 겁니다. 안전자산이 먼저 깨져야 되는 것이고요. 두 번째로 봐야 되는 것은 말씀드렸던 통상압력이 과연 줄어들 수 있느냐, 이 부분에 대한 점검이 저는 좀 가장 주목해야 되는 포인트가 아닌가라고 보고 있어서 현재 구간에서는 다른 부분에 대한 관심, 금리 언제 올리느냐?
네.
맞출 수도 없고 맞출 필요도 없습니다.
네.
중요한 것은 금리를 언제 올리느냐, 얼마나 올리느냐 보다는 실제로 미국이 앞으로 어떻게 움직일 것이냐, 장기적으로 그 부분에 있어서 통상압력의 증가 가능성이 높아 보이고, 그렇다면 수출 지향으로 가고 있는 우리나라에 있어서는 여전히 조금 불안한 요인들이 존재하고 있다는 것을 지적해 보실 필요가 있겠고요. 아까 조금 전에 언급해 주셨던 현대글로비스의 사례도 그와 비슷하다 이렇게 볼 수가 있습니다.
아, 그러니까요. 그것도 저도 아주 그런 비슷한 생각을 갖고 있는데, 아, 정말 이거 답답하죠. 이게 보면 정말 황당히 그지없죠.
네.
우리는 다들 아시잖아요. 아마 자기 큰애가 몇 살이죠?
9살.
아니, 몇 학년이죠?
2학년이요.
2학년. 제가 맨날 이런 식으로 하잖아요.
언제 키우니? <laughs> 맨날 그 얘기하잖아.
아니.
언제 키우니?
언제 키워, 정말.
<laughs>
큰일 났어. 언제 키워. 둘째는
5살.
초등학교도 아직 안 들어가려고 그래.
예.
젊어서 좋겠어?
마누라 몰래 셋째를 계획하고 있어요. <laughs>
<laughs> 아이고, 그러지 말고요.
네. 네.
근데, 아니, 무슨 얘기를 하려다 그랬지. 아, 근데 왜, 무슨 얘기 하냐면,
아, 잠깐, 잠깐.
네.
오늘 그 아침에 김정은 사망설이 외신 뉴스로 이렇게 돌았었거든요. 근데 그거 아니라는 거 나왔으니까 우리 시청자분들은 신경 쓰지 마십시오.
네. 네.
예.
네, 오케이. 그런 얘기 있었어요?
네네. 김정은 사망설이 외신을 통해서 돌았었어요.
근데요. 그렇다고 치고요. 제가 이제부터 말씀드리는 거가, 저는 정신이 없어갖고 초점을 이어받으면, 잊어버리면 할 말을 까먹어.
예. 음. 음.
예. 자기도 이제 꼭 그렇잖아. 노령화 때문에.
뭔 소린가 하는 거죠.
뭔 소리 기억이 안 나잖아. 제가 초등학교 왜 들었냐면, 제가 항상 초등학생부터 나이 든 사람부터 다 안다고 얘가 말을 했어요.
예.
어디 가서 강연에 하거나 그러면, 강의하면, 우리나라 경제는 무슨 경제?
예. 예. 창조경제죠.
아니죠. 수출지향 경제인데.
<laughs> 창조경제지.
아이, 갑자기. 아니, 나 다 잊어버려.
네.
<laughs> 잠시 집중해 주세요. 우리 시청자분 잘 들어보세요. 나도 죄송합니다. 수출지향 경제잖아요.
네네.
수출지향 경제인 거를 초등학생도 다 안다는데 혹시 한번 나중에 아드님한테 물어보세요.
네.
수출지향 경제인 거 아는지. 어? 근데 모를 것 같아. 2학년은 하지.
네.
근데 그만큼 한 4, 5학년 되면 다 알지 않겠어요? 그 뭐 학교에서 뭐 배우면 우리나라는 뭐 부존자원이 없고 그래서 수출로 먹고 살단다 얘기하는데 그렇게 말씀하셨던 대로 트럼프가 되면 더 심각해지는 거고요.
음.
예? 트럼프가 되면 심각해지는 거고,
음.
아, 그래서 갑자기 생각나는데,
힐러리.
음,
네, 아니, 힐러리는 아니죠. 트럼프 책이 잘 팔려요, 요새요.
음.
아, 우리 책 겨우 팔려는데 그 옆에 이만큼 싸도록 팔고 있대? 어저께 여의도 영풍문 같으니까 그래도 간격에 저희가 만든 책 바로 옆에 트럼프 책이 쌓여있어.
아, 기분 나쁘네. 음, 네네.
아, 진짜로. 근데 트럼프가 돼도 심각하고 힐러리가 돼도 덜 심각할지 모르지만 상당히 심각한데, 아까 그랬던 현대글로비스도 마찬가지.
음,
수출 지향 경제 수출 자꾸 막는 요인이 나오는 거예요. 그러잖아요.
음,
그리고 잘 한번 생각해 보시면 도대체 우리나라를 뭐 먹고 살까 고민들이 많잖아요.
네.
그런 분들 많잖아요.
그렇죠.
음,
예?
많죠.
많죠?
네네.
많죠?
네네.
그래서 어르신들이, 높은 어른분들이 고민이 많을 거 아니야. 예? 그러잖아요. 아, 저도 저같이 일개 그냥 방송인도, 예? 자기나 방송인 그냥 일개 그냥 교수도 고민이 되는데 나란 일 높은 일들 하는데 얼마나 고민이 많겠어요.
음, 네.
긴급 대책회의를 한다는 거야 지금. 저는 뉴스를 잘 안 보잖아요.
대책회의. 네, 해야죠.
네이버에서 대신에 저 내용은 클릭을 안 해요.
네.
그래갖고 어저께 누구를 만나는데 박유찬이지 박유찬이 난 그새, 아, 죄송합니다.
박유천.
그 친구는 노은지에 관심도 없는데 온갖 국민 떠드는 거야.
네.
꽉 그런 건 내가 클릭을 안 해.
음,
오늘 긴급 대책을 한다는 게 뉴스가 딱 뜨더라고, 포인트에.
박유천 때문에?
아니죠.
<laughs> 네.
네이버 보는데 긴급 대책회의야.
네. 네.
아, 진짜요. 그래갖고 내가 앞에 걸 안 보고 딱 클릭했다가 짜증 제대로 나갖고 젠장 전화 걸라 그랬어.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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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근데 보니까 내가 잘못했지. 앞에 말을 안 봤어. 뭔지 알아?
뭐야?
이 얘기하면 잘릴 것 같아서 <laughs> 말을 안 하는데 한번 찾아보세요.
네.
오늘 대책회의라고 검색해보세요. 대책회의.
음,
그러면 뭐에 관한 대책회의인지 내가 보고 나서 아, 이거 대한민국 이건 정말 아니다. 어?
음.
정말 나는 아침부터 보고 나서
아, 그거 어제 나왔던 거잖아요.
뭐
그 대책회의 한다고 어제 저녁부터 나왔었는데.
몰라, 난 뭔지 같은 얘기하는지 모르겠는데 대책회의 한다고 그래갖고 보셨어요?
네.
대책회의?
아니, 못 봤습니다.
나중에 보세요. 대책회의 검색해보시면 나옵니다. 근데 그래갖고 나라가 지금 이거 이 모양 이게 해야 됐고 오늘 아침부터 제가 준비하려는 거가 그 증시 전문가들한테 오늘 여기 다른 코너에서도 한 것 같은데 하반기 코스피는 해봤자 1900에서 2000이고 여전히 똑같고 코스닥도 제일 많은 사람이 뭐야 700에서 800 미만 뭐 여전히 박스피가 어떻게 돼갖고 중소형주는 어떻게 되고 이런 얘기를 고민할 시기에 대책회의라 그래갖고 짜증 제대로 나갖고 같은 얘기 하는지 모르겠어요. 하여튼 그래서 걱정인데 이제 문제는 어떻게 해요? 이렇게 됐는데
음.
포인트를 어떻게 잡으셔야 돼요?
일단 그래도 시장은 여전히 낙관론이라는 거죠. 그게 저는 가장 그 리스크 요인이라고 보고 있는데요. 준비된 그림 보시면 연준의 점도표잖아요. 연준의 점도표가 어떻게 바뀌고 있냐면 종 모양으로 바뀌고 있습니다. 종 모양으로 바뀐다라는 건 그만큼 향후 이제 금리 인상에 대한 공격적인 포지션들이 완화되고 있다라는 거죠. 이건 분명한 사실입니다. 그래서 성장률 자체가 낮아지니까 연준 위원들의 전반적인 금리 인상 전망도 낮아지고 있는 거죠. 근데 지금 시장을 어떻게 예상하고 있냐면 9월 달에도 금리 인상 못한다.
결국 12월 달로 넘어갈 거다라는 그런 시각을 일방적으로 드러내고 있는 거죠.
음.
이 얘기는 무슨 얘기냐면 브렉시트도 지켜봐야 되고 대선 결과도 지켜봐야 되니까 너희 잠자코 있어.
음. 음.
시장이 맞아.
음.
그러니까 너희는 닥치고 그냥 제자리에 가만히 머물고 있는 것이 맞으니까 시장에 괜히 그 노이즈 되지 않게 가만히 찌그러져 있어라고 계속 시장에 압박하고 있는 요인 아니겠습니까?
네. 그렇죠.
그러니까 이게 이제 리스크라는 거죠. 그러니까 시장과 연준의 괴리가 아직도 굉장히 넓다라는 것입니다. 그러니까 시장이 연준이 내려온 만큼만 내려오면 괜찮은데 시장은 9월 달에도 못한다라고 거의 확신을 하고 있으니까 이런 게 앞으로도 계속 불확실성이고 리스크가 될 수밖에 없는 거죠.
네. 음.
그래서 포인트는 여전히 연준은 불확실성으로 남았다라는 게 가장 중요한 포인트고요.
네.
또 하나의 포인트는 아까 언급드렸던 것처럼 대선 이후에 통상 압력이 증가했을 때 적절한 대응책이 과연 지금 정부에 마련되어 있는가, 이런 부분들이 될 것 같아서 수출지향 종목군들에 대해서는 뭐 삼성전자를 제외한 나머지 종목군들에 대해서는 조금은 주의가 필요하다라고 보고 있습니다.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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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삼성전자는 워낙 그래도 LG전자보다는 삼성전자, SK하이닉스보다는 삼성전자 이렇게 계속 말씀하셨으면 좋겠고요. 물가에 대한 시각 이건 어떤 거예요, 이건?
예, 지금 우리가 지금 물가를 보면요. 아직도 안정적인 모습으로 흘러가고 있잖아요.
네네.
근데 이제 제일 중요한 포인트는 뭐냐면 매번 틀린다라는 거죠.
그렇죠.
그러니까 몇 달 전에는 왜 틀렸냐면 너무 좋게 봤다가 안 좋게 나와서 틀린 거고요. 이번엔 굉장히 이제 조금 좋아질 거다라고 봤는데 그거보다 더 좋아져서 지금 안 맞고 있는 거죠.
네.
그러니까 대표적으로 이제 생산자 물가도 올라가기 2개월 연속으로 올라가기 시작했고 소비자 물가 연속으로 올라가기 시작했고 그런데요. 준비된 그림 보시면 제가 이제 작년 겨울에 한번 말씀드렸고 올해 여름에도 한번 올해 겨울에도 한번 말씀드렸고 작년 여름부터 언급드렸던 것이 농산물 펀드에 투자라는 말씀을 드렸었는데 최근에 농산물 가격이 전부 올라가는 건 아니지만 대두를 중심으로 굉장히 가파르게 올라가고 있거든요.
네네.
식료품 가격의 상승은 제가 다시 한번 말씀드리지만 올 8월을 기점으로 더 가파르게 올라갈 가능성이 높다라고 보고 있습니다. 그 이유는 여러 번 언급드렸다시피 엘니뇨 후에 찾아오는 라니냐, 지금 나타나고 있는 기상이변이 우리나라에서만 나타나고 있는 게 아니거든요. 전 세계 친구들한테 지금 전화 한번 다 돌려보십시오. 너희 나라는 기상이 제대로 돌아가고 있냐고. 그러니까 기상 상태가 평년과 비슷하냐고 한번 물어보십시오. 다 그지 같다고 얘기할 겁니다. 미국도 그렇고 일본도 그렇고 지금 뭐 대만도 그렇고 어디나 연락해보면 다 이상하다, 기상이 이상하다라고 얘기하고 있거든요.
네.
이 얘기 무슨 얘기냐면 올해 라니냐를 통해서 뭐 폭우, 우리 지역을 중심으로 뭐 폭우가 됐든 아니면 남미 지역을 중심으로 가뭄이 됐든 이런 게 분명히 나타난다라는 얘기고요. 지난 2년간 거의 재고를 쌓아놓지 않았던 농산물 시장에서는 분명히 어느 정도의 그 쇼티지가 나타날 수 있다라는 거죠. 물론 전체 상품은 아닐 수도 있습니다. 그래서 그런 부분들에 대한 투자 관점으로 놓고 봤을 때도 투자가 가능하다라는 점과 함께 또 하나는 결국은 농산물 가격이 올라가고 있기 때문에 헤드라인 물가를 자극할 수 있다라는 점이고요.
예.
그 다음에 또 하나 이제 살펴봐야 될 건 유가가 5월 달에 가장 빠르게 올라왔기 때문에 물가를 끌어올릴 만한 요인이 충분히 있었고요.
네.
그 다음에 또 하나는 케이스 실러 주택가격 지수인데 이것도 계속 올라가고 있거든요.
네.
그러니까 지금 미국의 물가를 받치고 있는 3대 요인이 지금 대부분 다 올라가고 있다라는 거죠.
네.
그러면 뭐 휘발유를 비롯한 유가는 이제 또 정체에 빠지긴 하겠지만 나머지 가격이 계속 올라가는 과정에서 미국의 물가도 상승 압력을 받기 시작할 거라는 거죠. 그러니까 물가에 대한 전망도 지금 이코노미스트들 얘기 중에 믿을 게 거의 없다라는 거죠. 물가 전망도 안 맞고 성장률 전망은 연초에 얘기한 건 다 개구라고 뭐 이런 식으로 흘러가고 있기 때문에 지금 현재 우리가 주목해야 될 포인트는 결국은 최대한 종목을 압축해야 된다라는 점, 그다음에 적절한 현금 비중도 필요하다라는 점, 그리고 여러 가지 어려움에도 이겨낼 수 있는 글로벌 top tier를 아예 산다든지 낮은 가격에 그런 식의 전략이 필요하다라는 것입니다.
네. 네. 네.
그래서 전체적으로 지금 움직임들을 이런 식으로 좀 판단해 보실 필요가 있겠습니다.
아, 좋은 시간인데. 두 번째는 이번에 대만 컴퓨텍스? 뭐 이런 거 열렸다면서요. 예, 그거 좀 해주세요.
근데 지난주에 대만의 그 컴퓨텍스라고 하는 컴퓨터 전시회가 열렸는데요.
예.
여기에서 이제 항상 제시됐던 게 뭐냐면 인텔이 방향을 항상 제시했거든요.
예.
내년도에 컴퓨터의 전반적인 성향은 울트라북이야.
예.
내년도는 2-in-1이야.
예.
이런 식으로 인텔이 항상 뭔가 폼 팩터를 제시하면서 컴퓨터 시장을 우리가 주도하고 있다라는 걸 얘기를 했는데요.
아젠다를 딱 주는 거네. 예.
네, 그렇습니다.
예.
근데 최근에는 이제 컴퓨터 시장 자체가 워낙 쪼그라들다 보니까 인텔도 한 발 뒤로 물러서서 우리가 준비하고 있는 기술만 자랑하고 있습니다.
네.
그래서 준비된 그림을 보시면 그 코어 i7인데요. 이번에 나온 i7 칩은 어떤 식이냐면 코어가 10개입니다. 그래서 20개의 thread를 동시에 작동을 하거든요.
예. 예.
그래서 여기서 20개 thread에서 동시에 작동할 수 있는 게 뭐냐면 결국은 버추얼 리얼리티, 그다음에 AR, augmented reality를 동시에 돌릴 수 있다는 거죠.
음. 음. 예.
그래서 실제로 이런 것들을 기술력으로 보여주겠다라고 이번에 제시하고 끝났습니다. 그러니까 인텔이 컴퓨텍스에서 미래에 대한 청사진, 컴퓨터 시장에 대한 어떤 전망 이런 것들을 밝히지 않은 건 오랜만이라고 좀 기사에 나오고 있고요.
음. 네.
그 다음에 이번에 또 GPU 업체, 대표적인 GPU 업체인 이 엔비디아 같은 경우에는 GTX 1080이라고 하는 걸 내놨는데요. 이것도 스펙 대비 성능이 떨어지는 게 아니냐, 벤치마크를 돌려보면 떨어진다라는 얘기가 나오고 있습니다만 어디에 최적화했냐면 VR과 AR에 최적화했다라는 거죠.
아예 갑자기 타겟팅이 그거네.
예, 그렇습니다.
예, 예, 예.
그래서 지금 양대 산맥이 AMD 그리고 엔비디아 두 개인데 AMD는 약간 타겟이 다릅니다. 엔비디아는 범용으로 나가겠다라는 쪽으로 타겟을 잡은 반면 엔비디아는 최상급에 좀 더 포커스를 맞춘 듯한 그런 모습이거든요.
네. 네.
그래서 인텔 칩과 만약에 결합이 된다면, 이 GPU와 CPU가 결합이 된다면 버추얼 리얼리티가 가능하겠다라는 것이 지금 전반적인 흐름이고요. 그 다음에 또 하나의 특징이 뭐냐면 지금 이 백팩이 보이시죠?
네.
이게 PC입니다.
아, 지가? 예.
네, 저희 백팩 PC거든요.
<laughs> 예.
근데 저 안에 배터리까지 들어가서 VR 같은 굉장히 하드한 걸 돌리고도 한 90분 정도는 무리 없이 돌아갈 수 있게 이 백팩 PC가 나와 있는데요.
음. 음.
이게 지금 MSI라고 하는 컴퓨터 주변 기기를 만들던 업체가 백팩 PC를 내놨고요.
음.
실제로 이제 배터리까지 달아서 90분 정도가 무리 없이 돌아갈 수 있다라는 게 나왔는데요. 그럼 뭐가 가능하느냐? 실사 영화가 가능하다라는 거죠. 그러니까 지금 이 사람들은 VR 기기 쓰고 뒤에 그 가방 PC를 맨 거 아닙니까?
네.
근데 이게 무게가 5kg 정도라고 하는데 HP에서 나온 건 4.5kg 정도라고 하더군요.
네. 네.
근데 가방 무게가 전체 포함해서요.
가방 무게 다 포함해서 그렇다는 거 아니에요? 네.
그러니까 그 정도 무게를 들고 다니면 실제로 이 사람들이 보는 화면은 밑에 화면이라는 거죠. 그러니까 우리가 밖에서 봤을 때 얼마나 웃기겠습니까? 그냥 저렇게 뭐 반바지 입고 반팔 입고 위에다 뭐 하나 쓰고 그냥 이렇게 돌아다니지만 저 사람들은 실제로 뭘 보고 있냐면 밑에 걸 보고 있는 거거든요. 근데 저 밑에 화면이 만약에 정말로 하나도 지금 우리가 VR에서 보는 것처럼 조악하지 않게 돌아간다면 이 몰입감은 지금도 어느 정도의 몰입감이 있는데 엄청날 수 있다라는 거죠.
대박이네, 대박. 네.
그러면 예를 들어서 하나 영화가 빅히트했다. 그러면 그 영화의 하나하나의 캐릭터가 돼서 큰 예를 들어서 유니버설 스튜디오 같은 큰 데에서 이런 걸 돌아갈 수 있게 만드는 거죠. 근데 VR만 되면 안 되고 AR이 반드시 같이 돼야 되겠죠. 왜냐하면 우리가 다니는 그 실제 화면과 같은 것도 봐야 되니까.
그런 거죠. 예.
그래서 그 안에서 두 가지를 같이 돌릴 수 있을 정도의 컴퓨터 성능을 백업하기 위해서 지금 인텔이나 AMD나 아니면 엔비디아 같은 업체들이 계속 뒤에서 백업들을 하고 있는 거죠. 물론 앞으로 좀 더 기술이 발전해야 되겠지만, 그러니까 현재 나가는 컴퓨터의 방향들은 예전처럼 뭐 성능 올려가지고 그 박스형 컴퓨터 나오는 거 이게 중요한 게 아니라 앞으로 VR과 AR로 나올 수 있는 수많은 컨텐츠들과 수많은 그런 것들을 어떻게 백업해주고 도와줄 것인가에 대한 기능적인 부분들로 굉장히 방향이 흘러가고 있다는 것을 주목해 볼 필요가 있겠습니다. 그래서 이 부분에 우리가 좀 관심을 가질 필요가 있겠다라고 판단을 하고 있고요. 그 다음에 또 한 가지 기술은 이 기기가 뭐냐면 SK텔레콤과 그 글로벌 업체 몇 개가 모여서 만든 IoT 기기입니다. VO라고 하는 이름을 갖고 있는데요.
VO요. 예.
네. 근데 이게 지금 약간 무슨 안과용 기기나 무슨 치과용 기기 같지 않습니까? 근데 그 그림을 자세히 보시면 위에 칩들이 올라가 있는데 이 칩들이 뭐냐면 하나의 단말입니다.
그러네요. 음.
하나의 단말과 연결되어 있는 일종의 허브거든요. 그러니까 이 지금 판 위에 올려놓으면 예를 들어서 지금 이 위에 이제 세 개가 올라가 있는데요. 그러면 세 개가 연결되어 있다라는 거죠.
네네.
냉장고, 뭐 TV, 아니면 뭐 에어컨 이렇게 세 개가 연결되어 있다라는 것이고 이 위에 올려놓으면 올려놓을수록 연결되어 있는 기기 숫자가 늘어나는 거죠.
음.
그래서 전체적으로 이 기기가 숫자 늘어나게 되면 그것과 연결해서 뭐 온오프가 된다든지 아니면 뭐 적절한 온도를 미리 맞춰놓는다든지 이런 식으로 IoT 연결이 가능하다라는 것이고요. 밑에 보면 지금 빨간색으로 세 번째 면에 보시면 그 빨간색으로 뭔가 표시가 들어오고 있지 않습니까?
네, 뭐 디스플레이 같은 거. 예.
예, 그게 뭐냐면 이게 디스플레이가 구체관절로 두 가지가 꺾이게 되는데요.
음.
고개를 까딱인다라는 거죠. 왜 까딱이냐면 지금 빨간색, 즉 빨간색으로 표시되고 있는 게 뭐랑 연결되어 있는지는 제가 정확하게 알 수는 없습니다. 만약에 냉장고랑 연결되어 있다면 냉장고가 고장났다라는 걸 표시해 주는 겁니다.
음. 아,
냉장고가 연결이 끊어졌다든지 아니면 냉장고가 뭔가 이상이 나타났다라는 걸 고개를 까딱이면서 저렇게 빨간색 표시, 즉 빨간색에 연결된 기기가 고장났다라는 걸 표시해 주는 거죠.
그렇겠네요.
그러니까 이런 형태의 기기가 나오고 있다라는 것을 주목해 보실 필요가 있겠고, 또 하나의 변화는 뭐냐면 UX의 변화죠. 그러니까 지금까지 우리가 키보드, 그 다음에 마우스, 그 다음에 터치로 갔는데 이제는 음성으로 가고 있다라는 겁니다.
네.
대표적으로 뭐 아마존 에코는 다 아실 거고요. 그 다음에 구글이 이제 그 개발자 컨퍼런스에서 얘기한 구글의 홈 같은 경우에도 결국은 음성인식 서비스로 가고 있다라는 건데요. 아마존 같은 경우에는 지금 단순한 음성인식 서비스뿐만 아니라 아마존과의 연계, 그 다음에 이것을 SDK 형태로 지금 오픈소스로 전부 풀어가지고 다른 기기, 예를 들어서 페블워치 같은 경우에도 아마존의 서비스를 직접적으로 쓸 수 있게 만들었고요. 그 다음에 여기 뒤에 보시는 것처럼 도미노 피자라든지 우버라든지 그 다음에 뭐 허프포스트라든지 이런 쪽의 신문기사를 읽어준다거나 아니면 뭐 피자를 주문한다거나 아니면 우버 서비스를 미리 예약한다거나 이런 서비스도 다 여기서 가능하다라는 거죠.
네. 그렇죠.
그러니까 이런 형태의 서비스가 되고 있기 때문에 향후 컴퓨팅의 방향은 이제는 말로 하는 것이 되고 있다라는 것을 우리가 또 주목해 볼 필요가 있겠습니다.
그렇죠.
그렇다면 음성인식 서비스가 왜 중요한지, 왜 한방 김성훈 선생이 여기 나와서 이렇게 블루컴을 외치고 있는지 이런 것들이 다 연결된다라는 거죠. 그래서
오늘도 강제 소환된 김성훈. <laughs> 네.
<laughs> 뒷담화 좀 당해야 되는데 겁이 나서 뭐라 그럴 수가 없어. 아, 진짜야?
압도적이에요, 지금.
어저께도?
압도적이야.
젠장.
<laughs>
어쨌든 이제 그런 식으로 음성인식으로 이제 UX가 변해가고 있다라는 것도 주목해 보실 필요가 있을 것 같고요.
예. 음.
그 다음에 살펴봐야 될 건 이제 아라의 활용 용도가 무한하다라는 것도 또 발견이 되고 있는데요.
그거 알아요. 그거 알아. 예.
네, 구글의 아라 프로젝트죠.
구글 알아. 알아. 예.
근데 지금 여기 보시면 첫 번째 화면, 두 번째 화면, 세 번째 화면 다 뭔지 잘 모르시겠죠?
모르죠, 저는.
첫 번째 화면은 구글의 그 아라 프로젝트의 모듈을 결합해서 만든 프린터입니다. 근데 이동용 프린터거든요.
음. 예.
그러니까 예를 들어서 사무실이 100m다. 그러면 저쪽에서 저쪽까지 프린터 때문에 달려갈 필요가 없다라는 거죠. 프린터를 불러오면 되거든요.
음, 음.
그리고 그 옆에 가운데 있는 건 뭐냐면 DJ용, 그리고 음향장치용인데요.
네.
여기다가 아라 프로젝트를, 아라 이제 모듈을 연결을 해서 음향을 조절할 수 있는 그런 기기를 만든 것이고요. 그 다음에 세 번째로 있는 이 이상한 안테나처럼 보이는 이건 뭐냐면 환경감지 센서입니다.
네.
근데 아라 모듈을 연결해서 이거 환경감지 센서도 쓸 수 있다라는 거죠.
네.
그러면 앞으로는 기기가 뭐가 어떻게 될 것이냐. 아라라고 하는 모듈 하나만 있으면 그 모듈 규격에 맞는 제품들만 있으면 그 안에 있는 CPU는 다 필요가 없다라는 거죠.
그러네요. 예.
소프트웨어 이런 것들 다 필요 없고 그냥 그 모듈만 바로 꽂아서 어떤 것이든 쓸 수 있고요. 그 다음에 아라라고 하는 게 뭡니까? 내가 강점을 가지고 싶은 쪽으로만 몰고 갈 수 있거든요. 예를 들어 난 음향 쪽에만 관심이 있다 그러면 뭐 울프슨 코덱이 됐든 아니면 울프슨 칩이 되었든 그런 쪽만 쓸 수 있는 거거든요.
그렇죠, 그렇죠.
그러니까 그런 형태로 특화해서 다양한 상품들에 쓸 수 있는, 그럼 앞으로 예를 들어서 내가 일하는 폰, 그 다음에 나의 그냥 생활 속에 쓰는 폰, 이런 형태의 다양한 그 기기가 좀 늘어날 수도 있다라는 것도 살펴볼 필요가 있는 거죠. 아니면 지난번에 보여드렸던 대로 레노버처럼 아예 그 케이스를 특화해서 쓰는 그런 방법도 있으니까 굉장히 다양한 용도로 지금 넓혀질 수 있다라는 것을 주목해 보실 필요가 있겠습니다.
그렇죠. 네.
그래서 IT 시장에서는 굉장히 좀 다양한 변화가 나타나고 있다. 그래서 UX도 다시 한번 바뀔 만한 여지가 나타나고 있고, 또 실제로 시장 내에서의 여러 가지 그 형태의 변화가 나타날 가능성, 특히 AR과 VR을 지원하기 위한 여러 가지 하드웨어 백업들이 늘고 있다는 것을 주목해 볼 트렌드로 말씀드리고 싶습니다.
네. 그럼 이제 그 다음 질문이 들어가잖아요. 근데 저렇게 한번 되면 이제 아, 도대체 우리나라 뭐가 있을까 이렇게 고민되잖아요. 그것 좀 답을 주세요.
그러니까 우리나라에서 강점을 갖고 있는 건 지금 이 시장에서 두 가지밖에 없거든요. 부품하고 콘텐츠.
네.
그거를 제외하고 나머지 뭐 소프트웨어 쪽이라든지 서비스 쪽이라든지 이런 쪽은 지금 우리가 진출해서 뭐 할 수 있는 게 아니거든요. 그러니까 삼성이 제가 어저께 뉴스로 봤을 때는 그 클라우드 회사를 하나를 인수를 했죠.
네.
굉장히 큰 글로벌 시장에서 그래도 영향력 있는 회사 하나를 인수를 해서 삼성 SDS 부분을 아예 접고 그쪽을 중심으로 클라우드 서비스를 운용을 해서 삼성의 갤럭시 하나만 갖고 있어도 한 200기가 이상의 그 온라인 스토리지를 갖고 다닐 수 있게 아마 만들려고 하는 것 같은데, 그런 형태의 움직임이라면 또 여러 가지 서비스들을 모두 클라우드에 저장해두고 꺼내 쓸 수 있는 그런 서비스를 만약에 가져간다면 결국 삼성도 중요한 역할을 할 수 있겠지만 더 중요한 건 삼성의 부품 제조력은 여전히 누가 뭐래도 세계 top class, top of top class라는 거죠.
네. 네.
그런 의미에서 삼성전자는 여전히 관심을 가질 수밖에 없고요. 자동차 부품으로 최근에 영역에서 확대되고 있는 LG이노텍도 관심을 가져볼 만하다. 왜냐하면 여기서 이제 말씀을 드리지 않았습니다만 향후 IoT 기술의 핵심 그 벤더라고 해야 될까 아니면 뭐 팩터라고 해야 될까, 그 부분은 자동차거든요.
그렇죠.
그러니까 자동차용 부품이 늘어나고 있는 LG이노텍도 주목해 볼 필요가 있겠고, 컨텐츠 쪽에서는 NC소프트의 컨텐츠 한 번은 주목해 보실 필요가 있을 것 같고요. 그 다음에 네이버 이런 것들도 우리가 관심을 가질 필요가 있을 것 같습니다. 예를 들어서 NC소프트는 저는 이런 생각도 해봐요. NC소프트의 리니지가 지금 뭐 20년 가까이 지나고 있는데도 여전히 영향력을 발휘하고 있잖아요.
그렇죠.
그럼 리니지 실사판이 곧 나올 가능성. 그래서 예를 들어서 내가 VR 기기를 끼고 리니지의 무기를 가지고 연습을 하면 능력치가 늘어나는 뭐 그런 게임들, 뭐 이런 것도 생길 가능성이 뭐 지금은 말도 안 되는 것처럼 들릴 수 있겠습니다만 생길 수도 있다라는 거죠.
<laughs> 대박이다, 대박.
그런 게 생기면 자기가 직접 그 게임에 참여하고 게임의 능력치를 내 몸 스스로 올릴 수 있기 때문에 사람들이 더 관심을 가지고 더 빠질 수 있다라는 거죠.
네.
그러니까 그런 의미에서 앞으로 좀 글로벌 영향력이 있는 이런 종목군들, 그리고 라인 같은 경우에는 최근에 또 강조되고 있는 게 뭐냐면 예전에 스티커만 팔았다면 이제 스티커에 감성을 입혀서 팔고 있거든요.
음.
음.
아시죠? 이제 치다 보면 라인이나 이런 데 치다 보면 거기에 맞는 캐릭터들이 탁탁 튀어나와서 바로 스티커를 적용할 수 있는 게 나오고 있잖아요.
그렇죠.
그런 부분들에 대해 강점이 일본이나 뭐 중국이나 일부 국가들에서는 아직 여전히 먹히고 있거든요.
네네.
그러니까 그런 관점에서 개념에서 이런 종목군들의 접근이 필요하다라고 보고 있습니다.
아, 오늘 또 너무 좋은 얘기 해주셨어요. 이걸 다 외워야, 다 기억하고 있어야 되는데. 그래서 우리 시청자분들 꼭 VOD 다시 보시고요. 오늘 같은 경우는 하나만 한 번 들어갖고 해결될 게 아니잖아요. 오늘 큰 인사이트를 반복 청취해야 돼 정말이야.
반복 청취.
꼭 이런 거 즐겨찾기도 같고요. 네. 다시 보셨으면 좋을 것 같습니다. 예, 오늘 수고하셨습니다. 감사합니다.
네, 감사합니다.